와, 날씨가 일본은 역시 따뜻해서 좋아. 날씨 최고다 진짜. 일단 오늘 아빠가 차 마시는 걸 좋아해서 주구장창 커피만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휴무여서 못 갔는데 라쿠스이엔이라고 일본식 정원인데 차를 즐길 수 있는 정원처럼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전통차 이런 거 체험할 수 있다 해서 거기 가서 차를 첫 끼로 마셔볼까 합니다. <laughs> 진짜 지독하다.
왜?
셀카봉 지독해. 이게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Adult 백 엔 천 원. 아홉 시 반부터 열 시. 아, 이게 타임이 있구나. 우리 이제 열 시 반이야. 들어가 보자. 저기서 입장권 구매해야 될 거야 아마. 또 찍어? 유튜브 해야 된다니까. 찍는 건 좋다 이거야. 근데 오래 걸려. こんにちは. Adult 二人です。抹茶はここで買ってますか？抹茶もお願いします。二人。 아빠 이거.
왜 절로 들어가는 거야?
어, 예를 들어. 시동 없음. 어. 뭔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 어, 그. 네. 네, 정원이 진짜 예쁘다. 어. 어. お菓子ですか?
あ、そうです。はい。
아,
あ、はい。どっちもお菓子ですね。はい。
아, 뭐지? 뻥튀기 같은데. 뻥튀기가 아니야. 어, 뚫어버렸다. 어, 미안해. 뻥튀기고 얘는 어, 부셔지네. 얘는 뭔가 사탕 같은데?
이거 먹는 거야?
뻥, 과자라니까?
과자?
어. 어때? 맛은 있어?
아니, 별로.
밍밍한데?
응.
말차 한 입 먹고 정원 봐주고 그냥 그렇다.
야, 이거 여기다 타먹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하고.
커피에 사탕, 설탕 넣는 것처럼? <laughs> 냅다 넣어버리네. 찍어 먹어? 아니, 아빠는 어제부터 찍어 먹는 걸 되게 좋아해.
음, 가볍게 즐겼다. 체험했다. 아, 이런 정원도 있네. 이게 해변으로 가자. 여기 해변, 모모치 해변이라고.
이거 봤나?
난 가봤어. 한 세 번 가봤어.
그 가본 데를 왜 가?
아빠가 안 가봤으니까. 내가 이렇게 천사야.
어, 가본
여기는 뭐 그냥 입장료 성인 백 엔에 차 오백 엔 해가지고 인당 육천 원인데 그냥 그래요. 뭐 정원 구경하는 거 좋으면 괜찮고 그냥 스타벅스 가는 게 낫다. 개인적인 생각. 일단 모모치 해변을 가려다가 검색해보니까 그래, 모모치 해변은 너무 뻔한 것 같아가지고 그 옆에 후쿠하마 해변을 갔다가,
여기가 무슨,
여기 처음 와봐?
어?
또 몰라?
응.
어제 우리 저기 로손 편의점에서 커피 마셨잖아. 여기 주차 타워 보면서 계속 처음 보듯이 거리를 다 찍어.
아, 여기, 아, 저기, 저기.
그래, 그냥 무작정 찍으니까 모르지.
낮에 하고, 밤하고,
어제도 낮이었는데 무슨 소리야. 어제랑 같은 시간에 여기 지나가는데.
모르겠어.
집에서 데이터 옮기잖아? 똑같은 장소 엄청 많아, 내가 봤을 때. <laughs> 삼백육 번. 배도잖아.
어, 저 가운데 걸어갈 수 있나 봐.
어딜로?
일로, 일로 가면 안 되나?
아, <laughs> 왜 졸로 걸어가는 거야? 검색했을 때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서 먹을 거 싸오라더니 진짜 아무것도 없구나. 또 안 오고 저기 끝에 있네. 저거를 굳이 왜. 빨리 와! 그만 찍어! 제발! <laughs> 미쳐버리겠네. 몰라, 나 혼자 갈 거야. 몰라. 오, 해변이다. 와, 보인다. 그래, 이렇게 혼자 다니는 게 편하다. 교훈을 얻었다. 교훈을 얻었어. 아, 이렇게 해서 쭉 걸으면 저기구나. 큰일 났다. 여기서 또 동영상 한, 한 진짜 두 시간 찍겠다. 저 아저씨. 아, 이 아저씨 왜 안 와. 빨리 구경하고 빨리 밥 먹고 하고 싶은데 이 아저씨가 안 와요. 빨리 오세요, 아저씨. 아니, 그 철장 있는 데를 왜 찍는 거야? 철장 있고 이런 거를 왜 찍고 있는 거야? 그냥 운치를 즐기고 있으면 또 올 거야. 부모님은 여행을 그냥 보내드리는 게 낫다. 보내드리세요. 다녀오시라고. 우리 아빠 못 말린다. 이 해변은 아우 이쁘네.
좀 제주다. 제주 느낌이다. 제주도에서 이런 걸 그냥 너무 많이 봐가지고. 고양이 천국이라 했는데, 그래서 고양이 먹이 주는 아저씨들이 엄청 많대요 여기. 아저씨! 빨리 와요! 근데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이게 오, 오해할, 오해할 수도 있는데 저기 찍을 게 없어. 찍을 게 없는데 궁금하다. 저 아저씨의 그 핸드폰 사진첩 아니 궁금해. 뭘 저기 뭐 공장 있고 뭐 이러는데 공장을 뭐 두 시간을 찍어. 캄 다운. 짜증내지 마. 심호흡하고 짜증이 나도 짜증을 내지 맙시다. 나 원래 이렇게 짜증 안 내는데 큰일 났네. 배렸네. 여유롭게 좀 살아야 되는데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내가 지금 여유롭지 못하나? 저 아저씨를 못 기다려주나? 아니 열 걸음 걸어서 동영상 서서 오 분 찍고, 세 걸음 걸어서 오 분 찍고 저러네. 진짜 이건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라 열 걸음 걸어서 와요. 어 이제 오나 보다 보면 멈춰서 오 분 동영상을 막 셀카봉 막 이따만하게 빼가지고 찍고, 오나 싶으면 또 뽑아서 또 찍고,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처럼 저렇게 멀리서 온단 말이에요. 아부나이 위험해. 여기 이렇게 돌멩이가 쌓여있네. 와, 엄청 깊다 여기는. 여기 있으니까 저기쯤이 부산입니다. 부산. 와, 저기 일본 오지상 두 분이 무릎 위에 고양이를 올리고 담배를 피시면서 대화를 하고 계십니다. 여기 길고양이 간식 주는 오지상들이 많다고 하던데 진짜네. 저 고양이도 익숙한가 보다. 무릎에 잘 앉아 계시네. 아빠 거기 찍고 와. 나 일로 가고 있을게. 이 길로 와. 이렇게 버리고 가야 돼. 여기는 거의 민가인데? 아, 저 아저씨 버리고 가면 무조건 못 찾는다. 진짜 길고양이들이 많나 보다. 고양이 알러지 있어가지고 만나면 안 되긴 하는데. 어? 저기 고양이 있다. 할킬려나? 아, 고양이 좀 무서운데? 니아오 니아오. 사람을 되게 타는구나 친구들이. 내 꽃장 어디가? 지금 눈을 다쳤어요. 나무 뒤에 숨네. 끼떼. 드디어 오셨어요? 빨리 가자.
머리만 나오는데 우리 전체 뭐니 왜 뒤로 가 임마.
아니 생각보다 해변이 별로지 않아?
아니 뭐 해변 다 똑같지 뭘.
이거 별론데? 되게? 아빠 진짜 지독하다.
뭐가 좋지?
<laughs> <laughs> 길을 알려주고 도망가야 돼. 아빠 일로 와. 찍고 한 이십 분 더 기다려야 되지 나? 엔피씨처럼 저기 서 있다가 이쪽으로 가세요. 길 알려주고 오고 알려주고 오고 이래야 돼. 아, 거기 가봤자 뭐 없어. 뭐가 있다고. 절로 갔네 결국. <laughs> 이 분만 시간 달라더니 절로 가버렸네. 아니, 일본 전통식 가옥인 거 알았으니까 이제 와. 제발 와. 여기서 저는 두 시간 도망가야겠다 또.
이게 어디가?
어? 어디든 가자. 어디든 가자. 제발 여기만 아니면 돼. 난 이제. 얘가 생각보다 그런 그게 아니다.
재미가 없어?
잘 즐겨서 다행이야 아빠라도. 저게 후쿠오카 타워야. 저걸 찍어 그러면 차라리. 저걸 좀 찍어.
빼쪽한 거?
어, 롯데타워 같지? 오호리공원 쪽에 가야 뭐가 있으려나? 그냥 밥을 길 가다가 아무데나 있는데 드, 들어가려고 그냥. 거짓말하는 것처럼 나오는데 유튜브에. 이 진짜야. 아빠가 좀 말 좀 해봐. 나 유튜브 거짓말하는 거 아니잖아.
어.
와, 여기는 뭐 중국 아니야? <laughs> 중국 영화에 나오는 그런 아파트처럼 생겼다. 그냥 가정집 들어가서 한 끼 달라 그럴까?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다고? <laughs>
근데 그거는 이제 좀 뭐랄까 아부가 많이 필요하잖아. 아, 스미마센. 아, 아저씨가 배가 홀쭉 됐어요.
와, 와, 여기 완전 마트야. 여기는 그냥 뭐 한국 그 뭐 그냥 어 무슨 마트 같은 그런 거네. 아, 다음에 됐을까? 아, 촬영 안 된대. 내가 봤을 때 아빠가 너무 튀어 이거. <laughs>
아,
마트인데 왜 촬영이 안 되지? 비밀 마트인가? 가격 나오면 안 되나 봐. 다들 몰려와가지고 다 털어갈까 봐.
하이마트.
하이마트에서 hi 하면서 들어갔는데 촬영 안 되면서 바로 바이 했네. 바이마트야.
私の二人 싱야와세요.
저기 노란 우동집. <gasps> 자리가 없을 수도 있겠네. 덴뿌라 우동. 자리가 없는데? 일단 티켓 먼저 사자.
음.
こことてもいいですか? 어, 이게 아빠가 원하는 김치 준다. 야채튀김. 일단 냄새 좋은데. 와, 맛있다. 일본 우동 육수다 이거 다. 가쓰오부시로 우렸네. 가쓰오부시 맛 나지? 와, 면도 진짜 맛있다. 여긴 또 특이하게 김치도 줘가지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美味しかったです。ごちそうさまでした。 아빠도 우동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맛있다고 국물까지 싹싹 다 먹었어. 무슨
선 거기다 꽂아놓고 와버렸어.
그래, 보조 배터리 네 개 가져왔는데 선을 안 가져와? 충전을 못해? 그럼 보조 배터리 왜 가져온 거야? 많이 가져와봤자 소용이 없다니까? 보조 배터리만 뭐 이빠이 가져오면 뭐해. 아 진짜.
아 새끼 있으면 그냥 주면 되는 거지. 왜 이렇게.
아 그럼 내 걸로 해봐. 아니 이 보조 배터리도 아껴 써야 돼. 우리 이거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거를 촬영할 때 끊었다가 하라니까 제발. 일시정지 말고 아예 그냥 꺼버리라니까 촬영할 때. 아, 내 말 들은 거야?
음.
다행이다. 아빠 배터리 없어서 다행이다. 이, 이 뻘을 왜 찍는 거야 도대체?
찍, 찍으려고 했는데.
<laughs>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야, <laughs> 특별하잖아. 아, 여기서 왜 이게 끊기냐고. 촬영할 것도 아니고.
난 아빠 핸드폰 배터리 나가서 지금 나 너무 행복해.
아,
난 지금 너무 좋아 지금. 제발 나 아빠 눈으로 봤으면 좋겠어. 천안 단국대 호수처럼 생겼네. 이제 영상 안 찍으니까 나랑 대화를 좀 하네 다니면서. 지금 보조 배터리를 네 개 한국에서 챙겨왔는데 네 개나 그것도 선을 안 가져와가지고 샀단 말이에요. 선을 또 숙소에 놓고 왔어. 정말 바보 같은데 저한테는 나이스합니다. 근데 선을 또 사겠대. 진짜 말도 안 되지. 그래서 여튼 제가 내린 결론은 아빠도 나의 그냥 아빠 역할일 뿐이지 그냥 한 사람이다. 아빠 그 셀카봉으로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바로 잉어 한 마리 뜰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뜨는 거야?
좀
<laughs> 누르지도 않고 찍었어.
눌러주지 않겠지.
이제 다시 들어가라고 해봐봐.
들어가지 마.
아 들어가잖아.
<laughs>
<laughs> 와 여기 바닥에다 청소도구로 모래에다 그림을 그리시네. 와. 오. 여기가 진짜 일본 거리 느낌 엄청 난다. 오 이런 이런 데 소품샵인가봐.
마차.
찻잔 팔고 뭐 이렇게 그러네. 고요하다. 아 여기 거리가 진짜 여기 내 마음에 너무 마음에 든다 여기. 어, 어 타코야키다. 타코야키 좀 먹을까? 아빠 타코야키 사 먹자. 타코야키 열 알에 육백 엔 같고. 네, 타코야키 오네가이시마스. 이야, 오이시 そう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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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ティッシュはないですか？もしかして。 이렇게 앉아서 먹는다. 음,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좀 열어놔야겠다.
어,
물이 얼마나 뜨겁다고.
맛은 있다. 아니, 타코야끼 먹자니까. <laughs> 타코야끼 그냥 그냥 이제 가만히 앉아서 먹으면 안 돼, 같이? 이제 내려놓고 좀 얌전히 먹어. 같이 좀. 가게 안 열었는데 이런 데 앉아 있을까? 아, 요즘 애들처럼 이런 데 앉자며 왜?
어?
오! 오!
완전히 갈고 갈 뻔했어.
<laughs> 아, 이거 밟았으면 이거 비싼 여행했다. 진짜로. 이렇게 일로 들어가는 거야. 여기는 입구가 신기하다 그래. 네, 二人です。二人です。予約しないです。あ、こっちいいですか？はい。
닭고기 모든, 야채 모든.
네. 이건 닭고기 모듬이랑 사케를 먹으면 될 것 같아요. これ飲み物はシゲマスいっこお願いします。
はい、飲み物。
はい。
シゲマスいっぱいです。
二人です。ね。
One person one drink。
はい。あ、ほんと。두 번째인데 저번에도 시게마스를 먹어가지고.
はい、これシゲマス。
はい。또 이렇게 따라주는 게 또 매력이죠. 후쿠오카에서만 있는 사케야.
술 같지가 않아.
진짜? 맛있지 근데.
굉장히 부드럽네.
괜찮은 정도지.
음. 여기서 담배 피는 사람도 있어?
일본은 가게 안에서 담배 피는 데 많아 아직. 우리나라는 이천이십 그 없어졌잖아.
아니,
오토시 데스까? 이게 오토시 기본 안주. 어? 이게 오토시 기본 안주. 이거는 그냥 그거야. 뭐라 해야 되지? 먹어보면 알 거야 뭔지. 근데 아빠가 사케는 좀 먹네?
쓰지 않으니까.
아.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거기 서서 먹, 먹는데 거기 한번 가보자. 마지막 날인데 오늘.
아니, 시키.
すみません。出演もいいですか？大丈夫ですか？
음, 오케이.
아 그래요?
왜냐면 환불이 안 돼가지고 그냥 바꾸시고 또 바꾸시고 해서 네.
아, 애초에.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절대 안 온다 하다가 이제
왜냐면 여기 주, 주말에
어. 아, 이것은 시그니처.
저장을 해서
어, 많으신데요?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또 많긴 한데 그냥 이게 다 한 거거든요.
나머지는 충전을
와. 네, 맛있어 보이는 거 일단 다 해. 너무 너무 웃기지 않아요?
이거 뭐야?
이렇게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빠 이번, 이번에 일본 오고 이제 언제 올 예정이야?
한 유월 달 정도는 와야 되지 않냐?
<laughs> 아빠 제주도는 마지막으로 언제 가봤는데?
님이랑 갔을 때.
무슨 나, 나 일곱 살 때?
처음이자.
나는 아빠랑 제주도 간 거 기억이 안 나는데?
구십팔 년, 구십구 년.
그때 내가 제주도를 갔다고?
어. 너가 태권도장을 한참 다니면서 미술학원, 그러니까는 너 막 태권도 한답시고 막 거기에서 제주도에서 막, 그러니까 네가 태권도
아, 보여줘봐. 내가 제주도에서 뭘 했는데?
뭐 야! 야! 뭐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맞아.
그래서 아니 미술 학원부터 태권도, 검도. 근데 제주도 갔을 때도 태권도 다녔기 때문에 준영아 태권도 말이야 아마 이러면은 야!
<laughs> 아, 그거 나 일곱 살 때다.
그 사진으로 다 있어 지금.
아빠가 한마디 해줘. 모든 부모님들 아기 때 어디 데려가지 마세요.
컴포팅.
기억 못해요.
<laughs>
<laughs> 그래서 관장님이 나 그 겨루기 선수하라 했어 처음에.
너, 너 어렸을 때에 대회 나가서 대련해갖고 막 이러는 거 너 비디오로 안 봤지? 여자애한테 맞아갖고 <laughs> 뒤로 막 떨어지고 이런 거.
<laughs> 아니,
어?
그때는 너무 어렸겠지. 나 세 살 때겠지.
아, 물론
여자한테 진 건 세 살 때겠지. 세 살 땐 여자한테 질 수 있어.
오빠가 집에 앞, 응, 응, 응.
여자가 여자가 열두 살이었겠지.
아니, 아니야.
아유,
오히려 너보다도 많지는 않았어. 적었으면 적었지.
여자가 두 살이었다고? 그럼 내가 져줬다.
아니.
오빠로서.
<laughs>
<laughs> 내가 내가 세 살이고 분명 나는 기저귀 차고 있었을걸?
더라고.
나는 기저귀 벗은 후로 누구한테 진 적이 없어.
야,
<laughs> 아, 진짜로.
졌다는 얘기가 아니야. 뒤로 넘어졌다는 얘기지.
아, 넘어지고 내가 백덤블링으로 일어났나?
<laughs> 천만에 만만에 콩떡이에요.
잘하네.
야, 이런 거 보면 네 생각나.
돈을 냈네?
한국은 천 원짜리 하나 나고 막 뭐.
아, 아니요, 마 근데 우리 이거 줬어.
이게
뭐 좀 중에 얼마 줄까 아빠가. 이거 이거 받았어 이거. 얼마를 주는지 알아?
몰라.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도 예술하는 사람이니까 어느 정도 좀 챙겨줘.
빨간 거. 그러니까 너, 너를 생각하고, 아니 몰라.
예술하니까 뭐 이 사람. 아유, 아리가토. 좀 예술하는 사람은 또 챙겨줘야 돼.
어.
그 포장마차 거리가 유명해. 너 처음 와본다 여기.
삼십일 퍼센트. 명란, 명란집.
오뎅. <laughs> 여기가 포장마차 찐거리구나. 아, 좀 지나면 또 여기는 또 푸드트럭 거리야. 이게 그 뭐 한강 뭐 도깨비야 시장 이런 느낌이야. 여기 잘 해놨다.
나름대로
내가 아까 삐로가 줬는데 이거 좀 싱겁다. 아빠는 사진작가 했어야 됐나봐.
그랜드 하얏트 호텔.
免税お願いします。
パスポートお願いします。
はい。
いらっしゃいませ。
아유, 깜짝이야.
受付は。
이거는 이제 네기막으로. 맛있다, 맛있다. 얘는 숙성집게 참치.
그죠?
내가 진짜 싫어하는 맛이다.
나 와사비가 제일 맛있다.
물이 제일 맛있다랑 비슷해. 부모님 십계명. 아빠는 생강을 김치처럼 먹네? 나는 여기가 가격 대비 맛있는 편이라고 생각해.
뭐? 네가 초밥을 좋아하는 거 아니야?
엄청 좋아하지 나는. 아빠 적당히 먹어. 적당히 먹고 그 라면 마지막 먹자.
현금 줄까?
어, 상관없잖아 아빠.
우리나라 돈.
<laughs> 왜 줘? すいません。ここでカードもできますか？
あ、大丈夫、大丈夫ですよ。
あ、はい。これサイズはこれだけですか？
小さいのは一個、はい、包装します。
これいっこお願いします。はい。
예.
선물 포장할 거네.
어, 어.
네, お土産お願いします。
せんはっぴゃくじゅうごえん。
はい。
上手ですね、日本語。
あー、まだまだです。
<laughs> いえいえ、会話がちゃんとできる。
簡単会話だけですね。
うーん、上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昔に勉強一生懸命しましたけど、今は忘れたよ。
うん。
<laughs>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
はいはい。
私もちょっと잠깐만 기다려。
おー、韓国。これいろいろなところで探したけど、ないから、ドンキホーテとかいろいろな、ないから、最後にここ行ってありますよね。
あ、これはあ、そうなんだ。はい。よかったですね。
ああ、よかったですよね。
これ、선물。
ああ、本当ですか？サービス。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시장 탈출. 신사정 이제 그만 구경하면 안 돼? 신사 가보고 싶어? 저 꽃 있다. 꽃만 보고 오자 그러면.
<laughs> 아, 이거 꽃 이쁘다. 이건 다른 종류의 사쿠라인가? 아, 요거. 요거는 내가 알기로 얘네, 얘네 그 전통.
무슨 행사 때. 응.
음, 사쿠라. 사쿠라요? 나 이제 여기서 삼십 분 있으면 되지? 구경하고 와. 난 지쳤다. 와, 진짜 이 아저씨 이십 분째 안 오네. 일본에서 살아야겠는데, 저 아저씨. 진짜 한 사십 분 만에 저기서 오네요. 안에서 뭐 했어?
사진 찍었지. 그 촬영하고.
많은 사람 한 사람 다 사진 찍어줬어, 아빠가? 그래야 이, 이 시간은 나올 것 같은데? 아빠, 나 먼저 갈게. 아빠 한 이 박 더 있을래?
<laughs>
그래야 만족할 것 같은데.
저건 뭔 집이지? 그러니까 아니 저것도 신사 같은데?
본집이 문제가 아니라 우회전해야 돼, 우리. 신사 좀 그만 가. 신사숙녀 여러분, 진짜 아빠 좀 데려가 주세요.
아니 저거 집이, 나는 저런 집을 찾는 거지. 이제 이런, 이런 건축물은 재미가 없잖아.
저런 집을 왜 찾았어? 아빠가 한국에 가면 홍대 옆에 그 신사 있거든. 신사역?
만행사다, 만행사.
만행사는 아니야.
홍대 옆에 신사가 뭐가 있지?
신사역이 있다고. 신사가 있는 게 아니고.
저건 무슨 집이 저렇게 특이하게 생겼지?
Oh my god. 만행사고 뭐 천행사고 가야 돼 이제. 진짜 아빠는 유튜브 채널 진짜 만들어봐.
그래갖고 신사 투어로?
신사를 투어하는 신사. 어, 만들고 운영하면 조회수가 한 오 나올 것 같아.
어, 뭐가 뭐야?
다섯 명이 볼 것 같아. 고모랑 이렇게 해가지고 고모 다섯 명이 볼 것 같아. 아, 네, 이렇게 일본 삼 박 사 일 여행은 끝났습니다. 일단 아빠랑 여행을 인생에서 처음으로 해봤는데 일단 재밌긴 재밌었어요. 왜냐면 아빠가 너무 좋아하고 행복해하고 일본 처음 와서 너무 잘 즐기는 모습 보니까 좋긴 했는데 그거의 뿌듯함? 네, 그거는 있었습니다. 여하튼 이렇게 여행 끝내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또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빠잉!
철이 없고 나약했던 날 사랑해 주신
아빠는 육십칠 년 만에 해외 가네?
그대에게 나 이 노래로 보답하려 해요. 제가 받았던 것보다 조금해도 부디 들어주세요. 저의 진심을 담아서 감히 전하려 해요. 그대가 없으면 어떻게 살까 상상만 해도 눈물이 나네요. 그대가 없어도 이 세상에서 나 홀로 견딜 수 있나요? Dear my father, 그동안 힘이 드셨죠. 당신의 처진 어깨가 이제서야 내 눈에 보이네요.
Dear my father, dear my father, 내가 잘하려고 노력할게요. 이젠 사랑합니다. Dear my father.